금요일 함께하는 톡톡 반갑습니다 시간. 오늘은 신지식인이란 중요한 타이틀을 갖고 계신 특별한 분을 스튜디오에 모셔봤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신지식인 하면은 어떤 한 분야에서 뛰어난 능력을 갖고 계신 이런 분을 말씀하시죠. 제가 말씀만 드려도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직접 스튜디오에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본인 소개 간략하게 부탁드리죠.
예, 예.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일 년 농림수산식품부 해양수산 신지식인에 선정된 전복박사 김경호입니다.
네, 해양수산 신지식인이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전복 박사니까 굉장히 낯설게 들리는 이런 부분도 있는데 어떻게 해서 이 해양수산 신지식인에 선정이 되셨는지 이유가 참 궁금합니다.
예, 제가 전복으로 다양한 가공상품, 다시 말해서 화장품이나 식품을 연구하고 있을 때, 예, 모 대학교 교수님께서 저를 신지식인으로 추천해 주셨는데, 농림수산식품부에서 그 신지식인을 심사할 때 전복 분야에서 한 세 분 정도가 추천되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세 분 중에서 제가 운 좋게 당선됐는데, 에, 뒤늦게 알아보니까 제가 전복 갖고 먹지도 <laughs> 못한 갖고 화장품까지 만들다 보니까 그 분야에서 좀 인정됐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어떻게 보면 전복의 명인, 달인 이렇게 좀 불러드려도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네, 근데 말씀을 들어보니까 학계에서도 추천을 좀 받으신 것 같은데 그 전복과 처음으로 인연을 맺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제가 한 십이 년 전에 상당히 어려웠을 때 친구가 새로운 사업을 소개시켜준다고 완도를 가자 그랬습니다.
네.
완도를 가서 그 어물전에서 그 전복을 제가 보게 됐는데, 아, 전복을 본 순간 어떻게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 그, 짜릿한 뭐 피를 뭐 느껴본 거죠.
뭐 짜릿함이랄지. <laughs> 네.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게 운명적이구나, 이게.
네.
이런 것을 보고 운명적인 것이라고 하는구나.
네.
아, 정말 이건 지금도 제가 왜 이런 거였는지 제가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참 없을 정도로 운명적이다고 생각됩니다.
음. 네. 네. 댁에 계신 사모님 외에 두 번째로 또 운명적인 사랑을 만드신 거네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또 전복 사업에 뛰어들게 되셨는데요. 과연 김경호 씨의 활약 어느 정도인지 화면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청산도의 깨끗하고 드넓은 바다는 전복 양식에 적합한 풍요로운 곳입니다. 청정해역에서 삼 개월간 자란 미역과 다시마는 전복의 주요 먹이죠. 그리고 전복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한달음에 달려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거 완도 청정바다에서 자란 전복먹이 미역입니다. 어, 정말 이번에 미역이 잘 됐습니다.
생육 환경에서부터 먹이를 챙기는 소소한 작업까지 전복에 관한 것이라면 어느 하나 허투루 넘어가는 법이 없는 김경호 씨.
많이 먹어라!
그에게 있어 전복은 삶의 동반자요 귀한 보물과도 같습니다.
이게 싱싱한 미역 먹고 자란 이 년 된 전복입니다. 예, 조금만 더 키우면 이제 좀 출하할 수 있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 살 정말 통통하지 않습니까? 제가 어렸을 때 운명적으로 이 전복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런 만큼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전복 분야의 일인자가 되는 게 제 꿈입니다.
수산 신지식인 김경호, 지금 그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바쁜 걸음을 재촉하며 김경호 씨가 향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이곳 논산에 위치한 화장품 연구원인데요. 화장품과는 전혀 무관해 보이는 그가 이곳에 온 사연은 따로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실장님.
아, 예. 아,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예.
아유, 저기 전복 추출물입니다.
아, 예. 아, 너무 감사하고요.
예, 좀 잘 좀 부탁드리고요. 전번에 만든 화장품이 그 정말 좋다고 소비자들 반응이 대단합니다.
예, 아, 아유,
이번에도 좀 정말 좀 좋은 화장품 좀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사장님 열정이라면 충분히 예, 잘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하고요.
<laughs> 예, 예, 예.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예.
전복을 키우며 전복과 함께 자란 그의 꿈. 이제는 그 꿈을 같이 이뤄줄 든든한 지원군들도 만났습니다. 전복 추출물을 이용해 만들어낸 전복 화장품은 화학 합성물과 독성이 전혀 없는 천연 발효산물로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이 가능한 멀티 화장품인데요. 제품이 만들어지는 모든 과정 역시 김경호 씨가 관리합니다. 전복의 이점을 잘 알고 그 우수성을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픈 열정이 고스란히 전복 화장품으로 탄생한 것이죠.
전복 추출물에는 황산 콘드로이친, 콜라겐, 아미노산 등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에 아주 유용한 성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을 흡수력을 높이기 위하여 발효하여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사실 그의 터전은 이곳 순천입니다. 사무실에 돌아와 가장 먼저 업무부터 해결하는 그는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할 지경인데요. 이 모든 건 김경호 씨가 스스로 자처한 일입니다. 젊었을 때 사업에 실패하면서 그는 인생의 쓰라린 고배를 마셔야만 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 그를 세상의 빛으로 이끌어든 것은 다름 아닌 전복이었죠. 한국해양수산 신지식인 표장에서부터 각종 특허증에 이르기까지 이 모든 상들을 받을 수 있던 건 다 전복 덕분이었습니다. 전복이 떼려야 뗄 수 없는 운명과도 같은 존재가 된 건 이때부터입니다.
지금 시중에는 다양한 재료를 이용한 다양한 가공 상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유독 전복을 이용한 가공 상품이 나와 있지 않았습니다. 이에 저희는 삼 년여 연구 끝에 이렇게 다양한 전복 가공 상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전복 김인데요. 전복의 분말을 김에 함유해 만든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전복 한입니다. 전복 및 열세 가지의 인체에 좋은 한약재를 발효하여 만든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전복 삼계탕입니다. 삼계탕에다가 전복 한 마리를 통째로 넣어서 레토르트 식품으로 만든 것입니다. 이 제품은 전복 통조림입니다. 소비자들께서 전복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전복 껍질을 제거하여 깨끗이 세척하여 전복을 통조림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외에 저희는 전복 추출물을 함유한 화장품을 개발하였는데요. 현재 전복 영양크림, 전복 미네랄 워터 미스트, 전복 수면팩을 개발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전복의 대중화를 위하여 전복 콜라겐 음료 및 전복 숙취 해소 음료, 전복 칼슘 김치 등 다양한 제품을 개발할 예정입니다.
전복 가수분해 추출물은 콜라겐과 저분자화된 아미노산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전복의 기능성 소재들은 화장품과 식품 원료로 사용되어져서 향후 전복 산업의 미래가 밝다고 생각됩니다.
밤이 되면 그의 또 다른 일과가 시작됩니다.
아, 전복 오늘 양장에서 오늘 갖고 왔더만요. 시행시 오나요? 본인도 좋아하겠네.
정성껏 길러낸 전복을 손님상에 올리는 것. 바로 김경호 씨가 그동안 꾸준히 지켜온 업무 중 하나죠.
저희가 개발한 요리는 전복 삼계탕, 전복 낙지 연포탕, 전복 닭도리탕 등 여러 가지 재료가 있습니다만은 오늘은 전복 갈비 전골을 해보겠습니다. 예, 갈비를 이렇게 육수에 넣, 넣습니다.
전복을 이용한 음식 개발은 한시도 게을리할 수 없습니다.
예, 야채를 위에 이렇게 얹은 다음에 마지막으로 전복을
사실 특별한 맛의 비법이랄 것도 없이 오로지 좋은 재료로 정성껏 만드는 일, 그게 그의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전복 갈비 전골이 완성됩니다.
성실과 열정이 지금의 그를 있게 했고 차근차근 그를 찾는 손님들도 생겨났죠. 그 고마운 발걸음에 조금이라도 보답하기 위해 더 좋은 전복 음식을 대접하고 싶은 것이 그의 마음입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어, 어, 어서 오세요.
네, 오늘 전복 갈비 전골을 좀 준비했습니다. 좀 맛있게 드시고 좀 맛 좀 한번 평가 좀 해주십시오.
아이고, 좋습니다. 예.
전복은 이렇게 집게로 건져서 한번 드셔보십시오. 전복.
자신 있게 권할 수 있는 음식만 개발한다는 김경호 씨의 방식이 이제 평가의 순간만을 기다립니다.
맛 좋습니다.
아이고, 갈비살이 이게 전복 향에 다 배가지고 궁합이 맞네요.
아, 예, 맞습니다.
<laughs> 예. 아이고, 어이, 한 잔, 어, 더 드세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이.
최적의 환경에서 최상의 전복과 함께 최고의 꿈을 키운 한 남자가 있습니다. 전복과 사랑에 빠진 신지식인 김경호 씨. 전복의 대중화를 위해 쉼없이 달려온 그는 이제 시작이라 말합니다. 더 큰 그의 꿈이 전복과 함께 단단히 여물어갑니다.
네, 우연치 않게 전복을 또 접하시고 학계 추천을 받아서 신지식인이 되기까지 어떻게 보면 쉬워 보일 수도 있는 문제지만 이 전복을 사업화시키기까지는 굉장히 어려운 점도 많으셨죠.
네네.
어떻습니까?
에, 전복을 처음에 제가 가공상품 만든다 그러니까 먹지도 못한 걸 갖고 뭔 화장품 만드냐, 뭐 건강식품 만드냐 할 때 주위에서 대단히 저를 미쳤다고 많이 얘기했습니다.
네. 네.
특히 제가 지금 기억에 많이 지금 남는 것은 제가 전복 특허를 출원해가지고 전복 가지고 화장품을 만들려고 이제 제조 회사를 찾아갔더니 뭔 전복 갖고 뭔 화장품이 되겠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다고 지금 문제박달을 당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제가 그래서 왜 전복 갖고 뭐 화장품을 못 만들어주냐?
음.
왜 그러냐? 아, 당신들 달팽이로 만들자, 달팽이. 전복이 달팽이 먹다 뭐거든요?
네.
어? 그래서 막 제가 뭐 어마어마하게 우겼죠. 아, 그래서 그래서 <laughs> 전복 화장품을 제가 만들게 됐던 것이 잘 그 가장 어려웠던 그 기억 같습니다.
음. 네. 네. 어떻게 보면 그 회사 입장에서는 이게 좀 대중화, 사업화에 되기까지 힘들 수도 있다 이렇게 판단했기 때문이겠죠.
그렇습니다.
네.
예.
근데 결국에 또 큰 일을 내신 게 다양한 특허를 또 획득하신 걸로 전해들었거든요. 어떤 특허들을 또 받으셨나요?
에, 제가 수산 신지식인이 이렇게 될 때까지는 에, 그 국가에서도 제가 특허를 많이 출원했기 때문이라고 제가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전복 관련해서 특허를 일곱 건 출원하여 현재 전복 추출물을 함유한 화장품 제조 방법 등 현재 그 네 개를 특허 등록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스튜디오가 꽉 차 있는 듯한 이런 느낌을 받게 하고 있는데요. 이게 바로 다 특허를 받은 이런 상품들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제 볼게 왼쪽부터 이렇게 설명을 간략하게 좀 부탁을 드릴게요.
예, 이 제품 전복 돌김인데요.
네. 네.
전복 그 분말을 김에 좀 함유시켜서 소비자들이 이왕이면 김을 드시면서 좀, 좀 웰빙 식품으로 전복 돌김을 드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네. 음, 조금 전 화면에도 좀 나왔었고요.
예, 예.
네.
이 제품은 전복 삼계탕인데요.
네.
예, 소비자들께서 대중음식인 삼계탕에다가 예, 전복을 하면서 이왕이면 예, 영양가가 많은 집에서 쉽게 편리하게 먹을 수 있는 전복 삼계탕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
이 제품은 전복, 예, 전복 장조림입니다.
이 중앙에 와 있는 거죠? 네. 네.
예, 뭐 꽃게 장조림은 많이 압니다만은 전복 장조림 모르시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만 전복을 간장 육수에 예, 세 번 달여서 만든 전복 장조림입니다.
네. 아, 밥 반찬으로 참 좋겠네요.
아, 좋습니다.
네. 이 옆에 있는 까만 상자는 어떤 거죠?
예, 이, 조, 이 제품은 전복을 에, 한약재하고 같이 해서 발효해서 에, 건강식으로 먹을 수 있도록 에, 전복 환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 네.
그 제품은 전복 화장품입니다. 전복 추출물을 함유해서 전복 영양크림, 전복 미스트, 현재 전복 그 수면팩 등 세 가지 제품을 제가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정말 말 그대로 먹지 말고 피부에 양보해도 될 만한 <laughs> 이런 식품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전복하면은 아무래도 먹는 음식을 빼놓을 수가 없을 텐데요. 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음식을 또 준비해 오셨다 들었는데 어떤 음식을 가져오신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네.
그 매일 아침 공복에 에, 진행하시는 우리 그 김정수, 김정수 아나운서님을 위해서 제가 저희 음식점의 주 메뉴.
네. 네.